자, 그 다음에 커리큘럼이 저희가 일반 영어 과정을 운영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학교랑 저희가 좀 다릅니다. 이렇게 초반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운데 보시면 Browns Active 에잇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Active 에잇은 보시다시피 Speaking, Listening, Writing, Reading 기본적으로 저희가 공부를 시키고요. 동글, 노란색으로 동그랗게 친 부분까지도 저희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각각 영역별로 집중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도 물론 grammar, vocabulary, pronunciation, functional use 다 가르쳐요. 가르치지만 이 여덟 개 영역을 영역별로 나눠서 집중도 있게 가르친다고 말하기는 사실 어렵거든요. 저희는 어떻게 하는지 샘플 timetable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학생은 사실 오전, 오후 수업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학생의 오전 수업은 당연히 평균 레벨로 가르쳐요. 그래서 이 학생은 지금 upper intermediate이죠. 레벨 오예요. 그래서 오전은 평균 레벨로 각 영역별로 가르치고요. 오후에 보시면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른 동그라미 치지 않은 오후 클래스는 학생이 레벨 오고 오후 클래스도 각 영역별로 레벨 오예요. 동일한데 보통 노란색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보면 Grammar 비원 이렇게 돼 있죠. 비원은 레벨 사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학생은 평균 레벨이 레벨 오인데 Grammar 같은 경우는 조금 약해서 레벨 사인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은 Grammar는 레벨 사로 넣어줘요. 그 다음에 listening, speaking 오른쪽에 금요일에 보이시죠? 여기는 씨원이면 advanced level이에요. 이 학생은 보통 speaking, listening이 평균 레벨보다 높기 때문에 저희가 레벨 식스에다 넣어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학생들 개개인의 timetable을 arrange를 하고 월요일 날도 보시면 pronunciation 뿐만 아니라 워크샵이 있는데 월요일마다 항상 학생들이 팀워크 숙제가 있고요. 피피티를 많이 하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정례화된 timetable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고 level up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보면 Thursday, Friday에 보시면 어, functional use도 레벨 식스고 그렇죠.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사실 레벨 오다 그러면 speaking, listening이 레벨 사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 오에다가 계속 넣어놓으면 학생들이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level up을 기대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 학생이 레벨 평균 레벨이 오인데 만약에 speaking, listening이 사다 그러면 저희는 사에 넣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 학생은 speaking, listening만 사지 다른 영역은 다 오이기 때문에 사에 들어가다 하더라도 거기서 리더가 돼요. 그리고 나름 다른 학생보다도 훨씬 빨리 레벨 오에 올라오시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실질적인 자기 영어 수준을 높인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학생들이 이런 부분들을 정말 좋아하세요.